한국은 결국 포기할 겁니다. 영국 신문사의 수석 기자가 자신만만하게 기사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컴퓨터가 띵 소리를 냈습니다. 펜타곤 분석가로부터 온 이메일이었죠. 파일을 열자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한국이 지도의 중심에 있었고 베이징까지의 거리는 구백팔십오 킬로미터였습니다. 트럼프의 삼천오백억 달러 요구는 처음부터 불가능한 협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진실을 몰랐던 유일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엘리엇 크라우스예요. 저는 신문사에서 각국의 문제를 다루는 기사를 써왔어요. 벌써 이십 년째예요. 많은 사람들이 제 글을 읽고 믿어줬어요. 그게 뿌듯했어요. 그래서 자신감이 생겼죠. 어쩌면 너무 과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런던의 그 화요일 아침, 저는 새 기사를 쓰고 있었어요. 빗방울이 사무실 창문을 두드렸고 커피는 식고 있었지만 신경도 쓰지 않았어요. 눈은 오직 모니터에만 고정돼 있었거든요. 제 머릿속엔 이미 제목이 떠 있었어요. 한국은 결국 포기할 것이다. 트럼프의 요구가 통할 이유. 저한텐 너무 명확했어요. 한국은 작고 미국은 크고 강했으니까요. 미국은 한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요구했어요. 상상도 하기 어려운 거액이었죠. 저는 한국이 어쩔 수 없이 yes라고 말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작은 나라는 언제나 큰 나라 앞에 굽히니까요. 세상은 원래 그런 거잖아요. 저는 서울에 두 번 가본 적이 있었어요. 이천육 년 한 번, 이천십팔 년 한 번. 그때마다 같은 인상을 받았어요. 바쁘게 돌아가는 도시, 북한을 걱정하는 사람들, 휴대폰과 자동차를 만드는 공장들, 그리고 미국의 보호가 꼭 필요한 나라. 저는 깊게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그냥 당연하게 여겼죠. 한국은 약하고 미국이 지켜주는 나라라고요. 미국이 그 관계의 주도권을 쥐고 있다고요. 그렇게 생각하며 키보드를 두드렸어요. 문장은 술술 나왔어요. 한국은 왜 거절할 수 없는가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었죠. 숫자도 완벽했어요. 한국이 가진 외환 보유액은 약 사천이백억 달러. 거기서 삼천오백억 달러를 미국에 준다면 남는 건 칠백억 달러뿐이에요. 나라 전체 예산으로는 거의 남는 게 없는 셈이죠. 논리적으로 보였어요. 깔끔했고 명확했어요. 그때 컴퓨터가 띵 소리를 냈어요. 새 이메일이 온 거였죠. 처음엔 무시하려 했어요.
글 쓰느라 바빴으니까요. 하지만 뭔가 이상하게 마음이 끌렸어요. 그래서 열어봤죠. 보낸 사람은 애나 핀치였어요. 조금 아는 사이였죠. 미국 군부 전략 분석가였어요. 회의에서 몇 번 본 적이 있었어요. 말수가 적고 감정보다 사실을, 이야기보다 숫자를 더 신뢰하는 사람이었죠. 메일 제목은 이랬어요. 당신이 놓치고 있는 그림. 본문엔 단 한 문장뿐이었어요. 당신은 지금 지도를 거꾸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엔 사진 파일 하나가 첨부돼 있었어요. 저는 파일을 열었어요. 화면이 지도 하나로 가득 찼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우리가 흔히 보는 지도랑은 전혀 달랐어요. 한국이 한쪽 구석에 있지 않았어요. 중앙에 있었어요. 정확히 중심이었죠. 그리고 그 한 지점에서 빨간 선들이 바퀴살처럼 사방으로 뻗어나가고 있었어요. 그 중심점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평택. 저는 그 이름을 알고 있었어요. 미국 병사들이 주둔하는 큰 군사기지가 있는 곳이죠. 빨간 선들은 각각 다른 도시로 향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선마다 숫자가 적혀 있었어요. 저는 그 숫자들을 한참 쳐다봤어요. 마우스를 잡은 손이 멈췄어요. 구백팔십오 킬로미터 평택에서 중국 수도 베이징까지의 거리였어요. 그게 뭐 어쨌다는 거지? 처음엔 그랬어요. 그런데 곧 떠올랐어요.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 사거리는 약 천 킬로미터, 군사용 드론은 천이백 킬로미터까지 갔다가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제야 애나가 무엇을 보여주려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한국에서 출발하면 중국 깊숙한 곳까지 닿을 수 있었어요. 중국의 핵심 도시들, 해안 근처의 주요 군사기지들까지요. 저는 의자에 등을 기댔어요. 심장이 빨라졌어요. 그리고 머릿속에 오래된 한 장면이 떠올랐어요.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 그건 제가 태어나기 전 일이지만 누구나 아는 사건이죠. 러시아가 쿠바에 미사일을 배치하려 했을 때 쿠바는 워싱턴 디씨에서 겨우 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어요. 미국은 분노했어요. 공포에 질렸죠. 거의 전쟁 직전까지 갔어요. 왜냐면 천 킬로미터는 너무 가까웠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반대 상황이었어요. 미국은 한국에 기지를 두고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은 베이징에서 불과 구백팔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어요. 만약 내가 중국인이라면 생각했어요. 아마 두려웠을 거예요. 걱정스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결코 미국이 그 자리를 떠나길 바라지 않았을 거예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미국이 그 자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메일을 다시 읽어봤어요. 지도 아래엔 이런 문장이 추가로 적혀 있었어요. 평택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미국의 전진 거점입니다. 주둔군 철수는 전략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 문장을 읽고 한참 동안 아무 말도 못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방위비를 충분히 내지 않는다며 철수를 언급했죠. 하지만 애나의 말이 맞다면 그게 진짜일 수는 없었어요. 왜냐면 그 기지는 북한만을 견제하는 게 아니라 중국을 감시하고 억제하는 미국의 핵심 위치였으니까요. 저는 다시 제 기사를 봤어요. 한국은 약하다. 미국이 모든 주도권을 쥐고 있다. 한국은 거절하지 못한다. 그런 문장들이 너무 가벼워 보였어요. 마치 기초 없는 건물처럼요. 전 한 번도 거리를 재본 적이 없었어요. 지도 위에서 누가 중심에 있는지, 누가 진짜 이익을 얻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제가 보던 세상은 반쪽짜리였다는 걸요. 커피는 이미 식어버렸고 창밖에선 런던의 비가 계속 내리고 있었어요. 저는 기사를 저장하지 않고 닫았어요. 그리고 새 문서를 열었어요. 첫 문장을 썼어요. 어쩌면 저는 그동안 한국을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걸지도 몰라요. 커서가 깜빡였어요. 마치 제 대답을 기다리는 것처럼요. 그땐 몰랐어요. 하지만 그 세 개의 숫자 구백팔십오, 천이백, 삼천오백. 그것들이 제 세계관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요. 제가 믿고 있던 모든 것이 무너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쩌면 그게 꼭 필요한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삼 일 뒤 저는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그 지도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숫자들이 계속 맴돌았죠. 구백팔십오 킬로미터, 천이백 킬로미터. 눈을 감을 때마다 평택에서 퍼져나가던 그 붉은 선들이 보였어요. 저는 더 알아야 했어요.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는 사람들과 이야기해야 했어요. 멀리서 한국을 바라보는 런던이나 워싱턴의 사람들 말고 이 땅에서 그 현실을 직접 느끼는 사람들과요. 비행기가 착륙했어요. 여름의 열기가 오븐 문을 여는 것처럼 확 밀려왔어요. 서울은 덥고 습했어요. 셔츠가 등에 달라붙었어요. 저는 미리 연락해둔 사람들과의 인터뷰를 잡아놨었어요. 전문적인 취재였죠. 저는 예의 바르고 무난한 대답, 그리고 조금은 애국적인 말들을 예상했어요. 놀라운 건 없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것도 착각이었어요. 제가 만난 첫 번째 사람은 문가람 박사였어요. 정부 산하 연구소에서 국가안보와 국제관계를 연구하는 사람이었죠. 우리는 회의실에서 만났어요. 하얀 벽, 긴 회의 테이블, 국기도 없고 감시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오직 그녀와 저뿐이었죠. 문 박사는 생각보다 젊었어요. 서른아홉쯤 되어 보였어요. 얇은 금속테 안경을 쓰고 어두운 머리를 단정히 묶었어요. 자세는 곧았고 눈빛은 또렷했어요. 제가 들어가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미소도 없었죠. 크라우스 씨, 그녀가 말했어요. 당신은 우리가 삼천오백억 달러의 요구를 받아들일 거라고 썼죠. 질문이 아니었어요.
확정된 사실을 말하듯이요. 저는 얼굴이 뜨거워졌어요. 저는 경제적인 제약을 분석하고 있었어요. 당신은 가정했죠. 그녀가 말을 끊었어요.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어요. 이제 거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그녀는 두꺼운 파일 하나를 제 쪽으로 밀었어요. 색깔이 다른 인덱스 탭들이 빼곡하게 붙어 있었죠. 파일을 열자 위성 사진이 나왔어요. 한국과 중국 사이 바다를 찍은 사진이었어요. 거기엔 수많은 표시가 있었어요. 빨간 원, 파란 삼각형, 점선들이 여러 지점을 잇고 있었어요. 평택에서 베이징까지. 문 박사가 말했어요. 구백팔십오 킬로미터죠. 미국 단거리 미사일 사거리가 얼마인지 아세요? 저는 알고 있었어요. 약 천 킬로미터요. 그녀가 반복했어요. 그럼 군산에 배치된 엠큐 구 리퍼 드론의 작전 반경은요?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예요. 그럼 그 반경이 어디까지 닿을까요? 그녀가 저를 똑바로 보며 물었어요. 선생님이 학생에게 답을 기다리는 듯한 눈빛이었어요. 저는 지도를 자세히 봤어요. 이번엔 정말로요. 원들이 겹쳐 있었고 그 원들이 덮고 있는 범위는 엄청났어요. 중국의 산둥반도, 황해, 동중국해, 그리고 대만 인근 해역까지요. 아, 저도 모르게 소리가 나왔어요. 우리는 보호받는 쪽이 아니에요. 문 박사는 또렷한 발음으로 말했어요. 우리는 보호하는 쪽이에요. 미국의 태평양 전략적 이익을 위해서요. 사람들은 늘 북한 억제라고 말하지만 실제 군사회의나 배치계획, 보급회의에서 다루는 건 언제나 중국 견제예요. 그녀는 마치 하늘은 파랗고 물은 젖는다는 걸 설명하듯 담담하게 말했어요. 그 순간 제 가슴 안에서 무언가 움직였어요. 문이 열리거나 벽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확인이 필요했어요. 아무리 설득력 있어 보여도 한 사람의 말만 믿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워싱턴의 한 지인을 전화로 불렀어요. 그 사람은 씨에스아이에스라는 싱크탱크에서 일하는 국방 분석가였어요. 오랫동안 동맹 구조를 연구한 전문가였죠. 이게 사실이에요? 제가 물었어요. 평택은 정말 중국 견제를 위한 거예요? 한참의 침묵이 흘렀어요. 그리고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최근 오 년간 펜타곤 내부 평가를 아무거나 봐요. 표현은 조심스럽지만 결론은 똑같아요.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는 대체 불가능해요. 일본은 선택지가 있죠. 괌, 오키나와, 앞으로 필리핀까지 가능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한반도는 제일 도련선을 칼처럼 가로질러요. 평택을 잃으면 억제선이 무너져요. 산둥 감시망도 대만 대응 능력도 전부 잃어요. 그는 말을 멈췄다가 한마디 더 덧붙였어요. 트럼프의 철수 발언은 협상의 카드예요.
허세죠. 실제로 실행될 가능성은 없어요. 군 수뇌부는 절대 그걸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세 장의 지도를 침대 위에 펼쳤어요. 어디서 산 건지도 모를 소주 한 병이 옆에 있었지만 마시지 않았어요. 그저 지도만 바라봤어요. 어느 각도에서 봐도 숫자는 같았어요. 구백팔십오, 천이백, 천사백오십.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사람이 거짓말을 하죠. 가정이 틀릴 뿐이에요. 하지만 킬로미터는 그냥 존재해요. 그건 사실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이도겸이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예전엔 한국군 대령이었고 지금은 민간 안보정책연구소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그는 오랜 기간 중대한 결정을 내려온 사람처럼 보였어요. 허리는 곧았고 눈빛은 침착하면서도 날카로웠어요. 우리는 카페에서 만났어요. 그는 아메리카노를 시켰고 저도 같은 걸 시켰어요. 전날 밤의 숙취를 깨보려는 심정이었죠. 당신은 우리가 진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군요. 그가 말했어요. 질문이 아니었어요. 확신이었죠. 맞아요. 그는 냅킨을 꺼내더니 펜으로 대충 해안을 그렸어요. 여기가 평택이에요. 그는 X 표시를 그었어요. 여기가 중국의 산둥반도. 황해 건너편이죠. 중국 해군이 남쪽으로 이동하려면 반드시 우리 감시망을 통과해야 해요. 우리는 단순한 동맹이 아니라 목구멍이에요. 그들이 지나가야 하는 문이죠. 그는 펜으로 냅킨을 톡톡 두드렸어요. 트럼프가 캠프 험프리스의 소유권에 대해 물었어요. 이걸 누가 소유하냐고요. 버릴 기지를 두고 그런 걸 물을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그러진 않겠죠. 그렇죠. 그가 냅킨을 구겨서 옆으로 치웠어요. 다 쇼예요. 협상을 위한 연극이죠. 실제는 아니에요. 철수는 구조적으로 불가능해요. 펜타곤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삼 일 뒤 저는 런던으로 돌아왔어요. 제 노트엔 숫자들이 가득했어요. 좌표, 거리, 반경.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었어요. 제가 이십 년 동안 한국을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요. 이제 그걸 어떻게 바로 잡아야 할지, 그게 제 새로운 숙제가 되었어요. 런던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글을 쓸 수가 없었어요. 매일 아침 책상 앞에 앉았어요. 책상 위에는 지도들이 펼쳐져 있었고 서울에서 가져온 메모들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어요. 인터뷰 내용도 다 정리해뒀고 펜타곤의 자료로 모든 사실이 확인된 상태였어요. 모든 조각이 다 맞아떨어졌죠. 그런데 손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새 문서를 열고 몇 문장을 쳤다가 다시 지웠어요. 그리고 또 썼다가 또 지웠어요. 그게 삼 일 동안 반복됐어요. 문제는 사실이 아니었어요. 사실은 너무 명확했거든요.
한국은 약하지 않았어요. 평택의 미군 기지는 단순히 한국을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었어요. 그건 중국을 겨냥한 미국의 전략적 거점이었어요. 철수 위협은 협상의 카드였고 삼천오백억 달러 요구는 애초에 불가능했어요. 이제 그건 분명히 이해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저 자신이었어요. 어느 날 밤 잠이 안 왔어요. 새벽 두 시쯤이었어요. 집안은 고요했고 컴퓨터 불빛만이 제 얼굴을 비추고 있었어요. 저는 과거에 썼던 글들을 열어봤어요. 아시아에 대해, 한국에 대해, 동맹 관계에 대해 썼던 기사들이었죠. 그 글들을 새 시선으로 읽기 시작했어요. 읽을수록 속이 메스꺼웠어요. 서울은 결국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한국의 안보는 미국에 대한 의존으로 인해 워싱턴의 요구에 불가피하게 굴복할 것이다. 계속 같은 말이었어요. 같은 생각, 같은 전제. 작은 나라는 결국 져야 한다. 약한 쪽은 항상 굽힌다. 아시아의 동맹국은 서구의 힘 앞에 고개를 숙인다. 저는 그걸 그럴듯하게 포장했어요. 경제 데이터를 인용하고 전략 전문가의 말을 덧붙였어요. 논리적으로 들리게 만들었죠. 하지만 그 모든 단어 아래엔 보기 싫은 게 있었어요. 편견이었어요. 노골적인 증오나 차별이 아니라 조용하고 은근한 편견이었어요. 나는 이미 알고 있다는 태도. 런던에서 보는 시야가 서울보다 더 객관적이다라는 착각. 저는 한국을 마치 아이의 행동을 분석하듯 썼어요. 그들은 이렇게 느낄 거야. 그들은 이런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어. 마치 한국 사람들은 자기 나라를 저보다 덜 이해하는 사람들인 것처럼 말이에요. 배속이 뒤틀렸어요. 눈이 아팠고 머리가 무거웠어요. 잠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피로였어요. 다음 날 아침 다시 글을 쓰려고 했어요. 한국의 태평양 전략적 위치는 대부분의 분석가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 삭제. 평택 기지는 철수 불가능한 방식으로 미국의 전략적 이익을 보장하고 있다. 삭제. 한국은 동맹 협상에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가진다. 문장 하나하나가 다 틀리게 느껴졌어요. 사실이 틀려서가 아니었어요. 문체, 제 목소리가 문제였어요. 아직도 저는 한국을 설명하는 사람처럼 쓰고 있었어요. 서구 독자에게 한국을 해석해주는 사람처럼요. 그게 문제였어요. 런던이 중심이고 서울은 변두리라는 그 사고방식. 그게 저를 눈멀게 했던 거였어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커피를 내렸어요. 창밖을 보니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이제 다른 사람이 되어야만 쓸 수 있는 글이라면 나는 어떻게 써야 하지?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결국 일주일이 걸렸어요. 일주일 동안 쓰고 지우고 또 쓰고 또 지우고. 짜증도 났고 스스로가 한심했어요. 그러다 마침내 깨달았어요. 이 이야기는 예전에 제 목소리로는 쓸 수 없다는 걸요. 그 목소리는 이미 틀린 전제 위에 세워져 있었어요. 저는 새로운 목소리가 필요했어요. 정직한 목소리요. 그래서 제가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걸 했어요. 고백으로 시작했어요. 새 문서를 열고 숨을 크게 들이마셨어요. 그리고 썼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 틀렸어요. 이십 년 동안 틀렸어요. 손이 약간 떨렸어요. 그 문장은 상처난 곳에 붕대를 떼는 것처럼 아팠어요. 하지만 꼭 필요한 통증이었어요. 그 말을 쓰고 나니 그 다음부터는 글이 흘러나왔어요. 애나가 보낸 이메일, 저의 시야를 완전히 바꾼 지도, 구백팔십오 킬로미터라는 숫자, 문가람 박사의 차분한 설명, 이도겸 대령의 냅킨 위 그림, 워싱턴 분석가의 조심스러운 확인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눈먼 시절에 대해 썼어요. 그건 자기연민이 아니라 분석이었어요. 왜 그걸 못 봤는지, 무엇이 저를 눈멀게 했는지, 왜 그렇게 오래 확신할 수 있었는지 그걸 이해하고 싶었어요. 결국 답은 단순했어요. 그리고 불편했죠. 저는 잘못된 지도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물리적인 지도뿐 아니라 머릿속의 지도까지요. 저는 동아시아를 런던의 시선으로 보고 있었어요. 서구의 힘을 기준으로 세계를 이해했어요. 그리고 우리, 즉 서양인들이 세상을 더 잘 이해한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지도를 뒤집어 보면 달라져요. 중심에 런던이 아니라 서울을 두고 보면 우리가 한국을 본다가 아니라 한국이 세상을 어떻게 보는가를 묻는다면 모든 게 다르게 보였어요. 한국은 미국 권력의 변두리가 아니었어요. 태평양 전략의 중심이었어요. 한국은 미국의 보호만 받는 게 아니었어요. 미국이 아시아로 힘을 뻗어나갈 수 있게 만드는 기반이었어요. 이 관계는 단순하지 않아요. 강자가 약자를 보호하는 것도 기부자와 수혜자의 관계도 아니었어요. 그건 서로 다른 이유로 서로에게 필요한 관계였어요. 다른 방식으로 의존하면서도 진심으로 연결된 동맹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단순한 진실을 이십 년 동안 보지 못했어요. 금요일 새벽 삼 시에 기사를 마무리했어요. 제목은 이렇게 썼어요. 동맹은 거래가 아니다. 구백팔십오 킬로미터가 내게 가르쳐준 힘의 의미. 보내기 전에 한 번 더 읽어봤어요. 그건 제 다른 글들과 달랐어요. 좀 더 개인적이었고, 좀 더 불확실했고, 무엇보다 정직했어요. 커리어 처음으로 저는 모든 답을 가진 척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잘못된 질문을 해왔다는 걸 인정했어요. 저는 보내기 버튼을 눌렀어요. 그리고 노트북을 닫고 어둠 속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이제 세상이 어떻게 반응할지, 저 자신이 얼마나 변할지 그게 궁금했어요. 그 기사는 목요일 아침에 공개됐어요. 저녁엔 이미 한국어로 번역됐고 금요일엔 에스엔에스에 퍼졌어요. 며칠 안 돼서 수년간 받은 것보다 많은 메시지를 받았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사람들은 승리감이 아니라 안도감을 표현했어요. 이제야 우리를 봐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오해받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르실 거예요. 그 말을 읽는데 가슴이 먹먹했어요. 제가 틀린 건 단순한 분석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었어요. 제 글은 누군가를 보이지 않게 만들었고 그들의 현실보다 제 시야가 더 중요하다고 착각하게 만들었어요. 미국의 전문가들도 연락했어요. 어떤 사람은 불편해했고 어떤 사람은 공감했어요. 펜타곤의 한 분석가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린 이미 알고 있었지만 말할 수 없었어요. 대신 말해줘서 고마워요. 문가람 박사는 당신은 한국이 아니라 지식의 작동 방식을 배웠다라고 썼어요. 그 말이 정확했어요. 저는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시선의 틀을 새로 배운 거였어요. 세 달이 지난 지금 제 사무실 벽에는 런던 중심의 지도가 사라지고 서울, 베이징, 도쿄가 중심인 지도가 붙어 있어요. 중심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세상은 완전히 달라 보였어요. 책상 위에는 여전히 세 개의 숫자가 있어요. 구백팔십오, 천이백, 삼천오백. 이건 이제 단순한 거리나 수치가 아니에요. 제가 무엇을 놓쳤는가를 상기시키는 상징이에요. 구백팔십오는 평택에서 베이징까지의 거리이자 제가 잘못된 지도를 보고 있었다는 증거예요. 천이백은 드론의 작전 반경, 복잡한 현실을 단순하게 보던 제 시야를 깨준 원이었어요. 삼천오백은 불가능한 요구였지만 한국이 스스로의 주권을 지켜낸 숫자였어요. 이 숫자들은 저에게 겸손을 가르쳐줬어요. 당신이 서 있는 자리 때문에 못 보는 게 있을 수도 있다. 이제는 글을 쓰기 전에 그렇게 묻습니다. 지난주엔 필리핀 문제를 다루기 전 현지 신문과 에스엔에스를 먼저 읽었어요. 그래서 기사는 더 정확하고 더 진심을 담을 수 있었어요. 이제 저는 알아요. 힘은 단순하지 않고 동맹은 보호가 아니라 필요의 균형이에요. 서울에서 본 세계는 런던에서 본 세계만큼 진짜예요. 구백팔십오 킬로미터. 그건 한국과 중국의 거리이자 예전의 저와 지금의 저 사이의 거리예요. 그리고 세상을 새롭게 보는 법을 배우는데 걸린 거리이기도 해요. 오늘도 런던엔 비가 내리고 커피는 식었어요. 하지만 저는 달라졌어요. 이제는 지도를 펼칠 때마다 중심을 바꿔봐요. 그리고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요. 진실은 보는 위치에서 달라진다. 가끔은 서 있던 자리를 바꾸는 게 가장 용기 있는 일이다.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